트레이더 아리수 오랜만에 인사드리겠습니다. 저는 현재 외부에서 일을 보고 있는데 스마트폰으로 선물 옵션 차트를 보고 있는 도중 오늘 지수의 흐름이 심상치 않아서 계속해서 틈나는 대로 지켜봤고요. 저는 현재 위클리옵션 405짜리를 진입을 좀 해놓은 상태고요. 분할로 또 나눠서 진입을 지금 해놓은 상태고요. 이제는 큰 폭의 하락에 전조가 되지 않았나 그렇게 예측이 되고, 그래서 긴급하게 PC가 아닌 스마트폰으로 영상을 남겨보고 있습니다. 현재 나스닥 선물지수가 51포인트 빠지고 있고요. 국내 선물은 3포인트가량 조정을 보이고 있는데요. 오늘 지수가 큰 폭의 움직임 없이 옵션에 대해서 프리를 깎아먹는 그런 구조였지만 장막판에 풋옵션에 매수세가 들어오고 선물지수가 하락세를 보임으로써 지금 풋옵션 가격이 급격하게 움직이고 있는 모습인데요. 이제 정규장은 마감이 됐고요. 선물 옵션은 3시 35분까지 마감인데 이대로 지수의 흐름이 계속 내리면서 마감을 짓는 그런 모습을 보인다면 내일 큰 폭의 하락이 예측이 되고, 오늘 나스닥 선물도 야간에 11시 반 나스닥 선물지수 개장할 때 큰 폭의 하락이 이어지면서 내일 우리 장 열리기 전까지 하락이 이어진다면 내일 큰 폭의 하락세를 예측하고, 지금의 움직임은 조짐이 굉장히 느낌이 오는 그런 흐름이라고 파악이 되고요. 그동안에는 조정다운 조정이 없었는데 지금 이런 흐름이 큰 폭의 조짐을, 큰 폭의 하락을 느낄 수 있게끔 하는 그런 조짐이 감지가 되어서 이렇게 영상을 남겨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많은 금액은 아니래도 풋옵션 지금 현재 위클리 옵션이 가장 싼 가격이 405짜리죠. 현재 0.75, 오늘 요 가격이 0.38까지 내려갔었네요. 0.38까지 내려갔었고 최고가가 0.79였는데 지금 현재 0.77 가격 흐름 보이고 있고요. 저는 이 405짜리를 저가부터 나눠서 진입을 해 놓은 상태고, 월요일날 계속해서 하락이 움직임이 보여진다면 405짜리를 추가로 더 분할로 매수를 할 생각이고요. 그동안에 조정다운 조정이 없었는데 지금 흐름이 큰 폭의 하락을 예측해 하는 그런 느낌. 이제는 풋옵션의 가격도 움직일 수 있는 그런 타이밍이 오지 않았나 조심스럽게 예측을 하고요. 이거는 어디까지나 저 개인적인 예측이니 참고만 하여 주시고요. 또 위클리옵션 소액으로 한번 진입해 볼 만하다. 그래서 외부에서 일을 보고 있으면서 스마트폰으로 긴급하게 영상을 남겨보고 있습니다. 그동안에 일하느냐 좀 시간이 안 돼서 매매 영상을 많이 못 올렸는데요. 이제는 소액으로 국내 선물 옵션 단타 또는 위클리 진입하면서 소액으로 매매하는 영상 틈틈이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성투하시고요. 행복하십시오. 이만 영상을 마치겠습니다.